원래는 연극하셨는데 어떻게 하다 그렇게 뮤지컬에 빠져드셨어요?
음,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연극반이었는데 어, 신문에 보니까 일면에 그 배우를 모집한다고, 뮤지컬 배우 모집한다고.
네. 네.
그래서 제가 극단을 들어가게 된 거예요. 음. 들어갔는데 보니까 음, 뮤지컬 극단이니까 다 춤도 추고 뭐 노래도 하고 연기도 하고 하는데, 저는 노래하고 연기는 조금 자신 있었는데 춤을 한 번도 춰본 적이 없었어요.
네.
그래서 어, 보는데 제가 보니, 이렇게 보니까 뭐 유명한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윤복희 씨도 있었고, 뭐 유인촌 씨도 있었고, 지금 악극도 많이 하시는 뭐 박인환, 유, 뭐 최주봉 뭐 이런 분들이 다 춤을 <laughs> 너무 잘 추는 거예요.
예를 들면요. 네, 네. 네. 네.
그래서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아, 춤을 배워야 되겠다.
네. 음.
그래서 이제 제가 그 안무 선생님한테 춤을 어디 가서 배우면 되냐고 그랬더니 어, 지금 춤을 가르치는 남자가 춤을 이렇게 가르쳐 주는 데는 없다.
네.
그래서 이화여대 한번 가보라고. 이화여대 그 유관순 교수님한테 한번 가보라고.
네. 네.
그 체형이 괜찮으니까 아마 받아주실 수도 있다고.
네.
그 제가 이제 찾아갔어요. 이- 이화여대.
남학생이 들어갈 수 있나요?
아니, 못 들어가죠, 거기.
어, 어떻게 들어가셨어요?
그러니까 낮에는 들어갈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유관순 교수님 뵈러 왔다고 들어가서 뵀더니 어, 한번 돌아봐 이러시더라고요.
네, 네. 네, 네.
그래서 저는 턴을 해보라는 줄 알고 휙 돌다가 <laughs> 넘어질 뻔했어요.
네. 네. <laughs> 아, 네.
근데 그게 아니고 저 체형을 보려고 뒤로 돌아봐 뭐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어, 그랬었어요.
네. 아, 그냥 뒤로, 네. 네, 네, 네. 네.
그래서 되게 제가 웃겼는데 아무튼 어, 교수님이 한 번도 웃지도 않으시고 그냥 아주 냉랭하게 어, 내일부터 새벽 네 시 반에 와요 이러더라고요.
네. 네. 음. 음.
그러면서 어떻게 오죠 했더니 담 넘어서 오지.
<laughs> 아주 냉랭한 표정으로 담 넘어서 오지 이렇게 하셨어요?
예, 그 담 넘으면 혹시 수위 아저씨한테 걸리면 어떡하냐 했더니 그러니까 내가 하나 써줄게요 이러더라고요.
네. 음.
그래서 확인서 하나 써주시고 그날부터 담을 넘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새벽,
새벽 네 시 반에 문을 안 열어서 담 넘으신 거죠?
예, 예.
네.
그래서 이제 담 넘어 들어가서 무용과 이제 연습실 가면 문을 열어놨어요.
네.
혼자서 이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가 한 일곱 시쯤 되면 선배들이 와요.
네.
졸업생들이. 그러니까 무용단 선배들이 와서 같이 무용 연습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침이 되면 재학생들이 오면 또 같이 연습하고, 그리고 이제 끝나면은 이제 교수님이 직접 지도도 해주시고, 그래서 한 횟수로 한 오 년 다녔고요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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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gasps>
그리고 만 사 년이니까,
이대 졸업하셨군요.
네, 제가 그래서 이제 <laughs> 이대 졸업했다고 얘기를, 예, 농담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
아, 네. 아니, 근데 왜 꼭 굳이 네 시 반, 새벽 네 시 반에 오라고 그러셨어요?
왜냐면 이제 혼자 연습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
아, 그 정도는 해야 된다.
예, 그래서 그때 통금이 있었는데 통금이 네 시에 해지잖아요.
네. 네. 아, 통금이 있었어요.
집에서 다 타이즈 다 싸고 양말도 싸고 음료수 같은 거 다 준비해가지고 가방을 메고 나오면 네 시에 딱 나오면요, 버스 이제 타면은 한 십오 분, 이십 분밖에 안 걸렸어요.
네. 네. 음. 음. 네, 네.
이화여대까지.
네.
그래서 제가 네 시 한 십 분에 나와서 버스 타고 이화여대 뒷담을 넘어가고 네 시 반부터 혼자 연습하는 거예요.
네. 네. 와, 그래서 오 년을 계속 하셨어요.
근데 예, 한 오 년. 그러니까 죽도록 했는데 아무튼 아침부터 저녁까지 했거든요. 아마 자는 시간 빼고는 춤을 췄던 것 같아요. 근데 한 오 년 하고 나니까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안무가가 돼 있더라고요. 예.
와, 춤을 일단 잘 알게 되면 그러면 이제 안무가 보이는 건가요?
네. 그쵸.
그래서 사실 안무로 많이 하셨고요.
네.
팔팔 올림픽 때 피날레 무대.
예, 그 개회식 피날레 제가 안무도 했고요.
네.
근데 사실은 제가 뭐, 어, 무용 전공도 아니고 그 안무를 하게 되니까 그 무용하신 분들이 좀 뭐 전, 전통성도 없고 뭐 어디 가서 그 졸업장도 없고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시시비비가 많았어요.
네. 아, 그, 네. 아, 네. 아, 그래요?
네, 많았어요.